네, 그런 거예요. 회복수단 몬스터 매뉴얼. 아, 먹기 싫다 진짜 이거. 먹으나 안 먹으나 그게 그거니까. 지금 그냥, 그냥 게임 자체가 너무 안 좋아. 아까 악마방을 실패해서 그래요. 네, 수녀랑 몬매랑 이제 폭탄이 엄청 많거나. 아이고, 이거 뭐야. 몬스터 매뉴얼만 갖고서는 좀 힘들잖아요. 이 몬스터 매뉴얼만 갖고 있으면은 얘 방 하나에서 다 써야 되는데 어떻게. 배터리는 안 생긴 거야? 아, 이 안에 뭐가 뭐 바뀐 거 같죠? 아니었지? 아, 비밀방을 안 봤네?
아, 뭐, 그냥, 그냥 일반적인 스탯 자체가 높으면 뭐 그럭저럭 하겠는데, <laughs> 너무 안 좋아갖고 지금 못 깨겠어요. 음흠흠흠. 한 방에서만 유지될걸요? 방 나오면 그냥 사라질걸요? Familiar가 한 방에서만 그냥 생성되니까 한 방 안에서 계속 돌려갖고 그 몬스터 매뉴얼을, 그래서 네 개가 동시에 나올 때까지, 네 개가 나올 때까지. 네, 만들기만 하면 깨져요. 아, 얘네들 다 못 죽이지? 아이씨.
좋아. 배터리 나왔어요. 여기 샤프 플러그지. 좋아요. 드디어 샤프 플러그 먹었어요. 샤프 플러그 하나 먹고, 그 다음 과정에서 뭐가 필요했을까? 에픽 페투스, 이페, 베삭, 카미카제, 뭐 대체로 뭐 아이비백이나 보구범, 번트, 페니, 배터리 없었고요. 배터리, 체력 회복. 정 안되면 폭탄으로 회복을 해갖고, 폭탄, 아, 아니구나. 폭탄 필요 없지. 헤빗이 아니니까 지금 이게 <laughs> 샤프 플러그지. 자, 이제 제 눈물을 폭발 성향이 있는 걸로 바꾸면 돼요. 깰 수는 있을런지. 체스트까진 가야 되는데, 아우, 튕겨나가는 거 조심해야겠어. 아, 튕겨나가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해둬야지.
저 비밀방. 요즘 비밀방을 너무 소홀히 했더니 비밀방 자체에 대해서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, 지금. 열쇠돌이? 음... 일 급? 자, 샤프 플러그가 이제 스택이 하나도 없을 때 체력을 소모해갖고 스택을 다시 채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제가 그걸 먹었으니까. 스택 하나를 더 채워줘야 되는데 <laughs> 일 급 보스방을, 아니, 일 급 보스방이래. 보스 도전방을 깨면은 스택이 하나 차긴 하거든요. 근데 그러려면은 <laughs> 피를 다 써야 되잖아. 수혈기에다가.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? 그러다가 그냥 죽을 것 같은데. 아, 아니에요. 이거 스택이 하나도 없을 때, 없을 때만 쓸 수 있어요. 스택이 있으면은, 한 칸이라도 있으면은 못 써요, 샤프 플러그를. 그래서 나인 볼트라고 이제 스택이 영 칸일 때 한 칸으로 만들어지는 아이템을 먹어버리면은 망하는 거고요. 지금 그게 아예 스택이 없었으면 되는데, 네, 수혈하고요. 도박을 해갖고 쉴드. 수혈하고 도박해서 쉴드 안 나오면요. 이게 뭔가 이분 뭔가 제가 잘 되는 걸 바라고 쓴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아무리 봐도 이걸로 이제 제가 성공한 걸 비는 게 아니라 이걸로 그냥 지지치는 거를 <laughs> 보고 싶으신 것 같은데, 불백각이요? 그거 어떻게 쓰는 거지? 아이비백, 보고범, 번트페니. 그리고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요. 그러니까 요걸로 번트페니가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보고범으로 폭탄이 두 개씩 나오잖아요. 번트펜이랑 이거 먹으면 나와서 돈이 나오잖아요. 그럼 폭탄이 막 생기고 그 상태에서 폭탄을 제가 써서 체력을 다시 채우면은 무한히 스택이 찬다 뭐 이런 건데, 체력을 무한히 회복할 수 있다 뭐 이런 건데. 자, 일단 하나 터졌고요. 아, 안돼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아이, 짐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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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 거 봐. 상점에 쉴드 없었어요. <laughs> 있었나? 쉴드? 하나 있다, 하나. 갑시다. 그래. 근데 왜, 왜, 왜 한다 그럼 이거 돌리려고? 아, 그, 그 방법도 있겠네요. 폭탄으로 회복할 수도 있겠네. 파이로매니악을 그렇게 많이 써보질 않았기 때문에. 좋네. 되게 잘 나왔네. 문제는 제가 이걸 잡는 게 너무 <laughs> 어차피 뭐 거기에도 있잖아요. 황금방에도 있는데 둘 중에 하나밖에 못 돌리잖아요. 그래요? 예, 파이로매니악 먹고 에픽 페토스가 나올까? 둘 다 스페셜일 텐데. 나오기 힘들 것 같아 보이는데.
그러겠네요. 카미카제는 안 되겠네. 이거 몬스터 매뉴얼이 나와도 좀 안 되겠죠? 돌리는데 몬스터 매뉴얼이 먼저 나온다. 그것도 안 돼요. <laughs> 쉽지 않다, 쉽지 않아. 아, 뭐야, 씨. 왠지 이렇게 하면 깰 것 같아, 이번에. 뭔가, 뭔가 과학적이야, 되게. 네, 걔만, 걔만 붙잡고 할 수도 있겠네. 아, 좋은 회복수단이었어요. 어우, 이거 다 쓰는 거야? 뭔가 실수할 것 같아. 오, 피 두 칸씩 쓰네. 아. 아. 먹고 가야겠죠? 이제 더 이상 수단이 없어요, 이 스테이지에서는. 아니다, 폭탄? 아니다. 얼마나 회복되지? 반 칸? 한 칸?
한 번, 한 번만 더, 한 번만, 한 번만 더, 한 번만. 하트, 하트, 하트. 하트 있는 것 같아, 하트. 상점 하트, 하트 하나 있고, 여기도 하나 있어. 반칸, 반칸이네. 먹고, 먹고 돌려야 되지, 저거.